집에서도 오로라를 만날 수 있어요.
아, 우리 애들 이거 하는 건데. 광규야.
야, 이거.
아, 이제 갈 때가.
아, 근데 형 이거 온 김에 형 집 좀 구경해봐도 돼요?
아, 그럼.
아, 그래, 그럼 정말.
진짜 근데 집 진짜.
야, 원래 여기가 안방 아니냐, 그지?
그러게.
안방이 너무 크니까 적적하니까는.
아, 나 이거 TV에서 봤어.
우와, 여기 뭐야?
와, 피아노 있네. 와, 대박이다.
아, 여기 뭐야?
여기를 형님이 거실 겸 침실로 이렇게 해놓으셨어.
아, 저기가 메인이 아니구나.
야,
여기가 메인이구나.
야, 형, 근데 진짜 크다.
형 기야.
여기 봐봐요. 엄청
우와!
너무 좋아, 집.
우와.
어, 여기 있네. 이거 아니에요, 우리.
어, 이거 우리 베개, 우리 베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송도 시내가 한눈에 보이고 지금.
아이, 그럼요.
와, 이거 city view네, city.
완전 부자잖아.
야, 여기 view도 장난 아니네.
와, 미쳤다.
우와.
내 소원이 이런 거에 누워서 보는 건데.
아야, 이게 우리들의 로망이다.
그러니까 나 없잖아. 우리는 화장실밖에 없고.
와, 형. 이게 우리의 로망이거든, 이런 소파가.
아이, 그럼, 그럼.
근데 이런 걸 놀 수가 없어.
그지?
어.
와, 이거 잠 그냥 들겠다.
와, 와! 와, 대박.
눈물 날라 그런다.
와, 이렇게 발 뻗고.
아, 이런 거 다 집에 있잖아.
없어요.
없어.
왜 없어? 왜
놀 데가 없어.
애들하고 있으면 이게
여기서 형 오락하고 형.
리클라이너. 와.
아, 이거 형 대박이다. 와.
와, 형 이거 터치였네요.
어, 터치지.
야, 너 피아노 잘 쳐?
그럼요.
아, 이거. 오!
와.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 <laughs> 맞지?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
아들.
형, 아들을 위한 발라드가 아니고 아드리안느를 위한.
아들 리안느.
아, 아드리안느를 위한 발라드. 자, 그러면 형, 딴 데도 한번 볼까?
아, 예.
와,
실링팬도 있다.
뭐 이것도 있어, 이것도.
야, 이게 철봉, 철봉. 와.
형 철봉해요?
어, 해줘, 하자.
오, 와.
어, 형 이거 못해?
나 못해, 못해, 못해.
이거 왜 못해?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요.
어깨, 회전근개 나가가지고.
그지? 해봐.
오.
이경이 해봐, 이경이.
이경이 잘하지.
아니, 그냥.
그냥은.
오!
여기 비중 여기 원래 다 못해.
그래.
그러니까 안 돼.
미주 해봐, 미주 해봐.
자, 미주 이제 한다, 하자, 하자.
미주 해봐.
1, 2, 3, go!
마지막으로 또 한 번만 더 해봐.
근데 나 왜 안 되지 이거 진짜로? 미치겠네. 해보고 싶다.
어.
하나, 둘, 셋. 재밌는데? 아니, 저 어깨 아파 어깨랑.
형님 컴퓨터 하면서 발 이거 하시나 봐요.
세컨.
근데 나 안방 안 쓰고 이 방만 써.
왜요?
어, 왜요?
안정감이 있어.
아니, 그러니까 바위 눌리고 이 방이 좋아.
아, 여기에 그래서 형 우리 그 베개 있네.
아, 여기 이 방에서 잡니다.
아, 이 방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아, 진짜 저 방 너무 아깝다.
아깝다.
근데 여기 아늑하니까 여기가.
어.
꽝규 형 집이 와.
아이, 영정.
아, 나 이게 형 고등학교 졸업사진이라는 거 내가 너무 놀랐어.
아,
진짜요?
잘생겼어.
아니, 이거 잘생겼는데 형이 고3 때
형 머리가 저렇게 많으셨어요?
대학교인 줄 알았는데 나 진짜.
아, 또 이것도 있네. 꽝규 형님이 옛날에 그
이제 아 신병교육 때 교관할 때 이제.
아,
그래서 그래서 총검술이
몸 관리를.
아.
예술이잖아요.
아.
아니야. <laughs>
형 여기서 그거 한번 해줘요.
한번 해주세요, 형.
총검술.
오, 진짜.
우와! 총옷을 처음 봐.
아니 찔러밖에 기억이 안 나. 근데 뭐.
아, 나 이거 궁금하다 이거 진짜.
아, 나 진짜. 아, 이거 진짜 얼마 만이냐? 30년 만에. 아, 저기 아 구령 하면 해주세요. 구령.
부대 차렷!
자, 자.
전방에.
전방에 차려 충성.
전방에 철저. 자!
와!
아니야. 야, 자.
찔러.
자, 자, 야.
와! 진짜
형, 그거밖에 없어?
없어.
돌리는 거 없어요, 막 돌리는 거.
아, 그거는 제 식이고.
그러니까 총검술 16개 동작 이런 게 있어.
네. 어.
16개 동작 해가지고 전방에 철초. 이러면 야! 야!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있었죠.
맞아.
네.
야, 진주가 그냥 술 취한 사람.
아, 나 아니 형, 나 형이 이렇게 할 줄 몰랐어.
잠깐만. 도수체조만 기억하고 있다.
아, 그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알았어요.
아니,
야, 근데 형네 운동기구가 진짜 많네. 형 이것도 있어? 꽝큐 형?
어?
전완근.
이거 전완근 하는 거잖아.
골프 선생님이 거리가 너무 안 나간다고 하니까 이거 하면 거리 좀 는다고 해서. 근데 이게 10개 하기가 힘들어, 이거.
이거 10번 왜 못해?
10개?
이거 왕복 10번 한번 해봐. 여기 터져, 여기 터져.
와, 이거 형 근데 전완근 장난 아니네.
아, 이거 자체가 운동이구나, 그냥.
펌핑이다, 펌핑 지금.
불이 나네.
어때?
몰라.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난리 나.
아, 진짜 오늘 저기 꽝규 형이 초대를 해줘가지고 형, 아, 고맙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아, 회장님.
회장님!
아니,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뭐 하시노?
야, 왜 이리 말랐노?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잘 계시고.
와, 근데 피부가 진짜 좋으시다.
말이 안 되지.
그치? 내가 왜 놀란지 알겠지?
형이 진짜 피부가
진짜 좋으시다니까.
왜 이렇게 좋으세요, 피부? 관리
비결이 뭐예요?
쟤 이상해, 쟤. 쟤 피부가 좋다면서 자꾸 이쪽을 봐.
머리가?
<laughs> 아니, 이 선의를 가진 칭찬도 그렇게 비틀어서
마음에 안 들어서
너 형 피부가 여기까지만 있네. 왜 자꾸 머리를 봐.
여긴
아니, 두피도 피부지. 두피인데.
아, 근데 형 보통 이 시간에 뭐 하세요?
근데 내가 송도 살아보니까 진짜 자전거 타기에는 최고로 좋아.
아, 여기 좋지.
아,
송도 좋죠.
여기 되게 조용하고 좋더라고요.
네.
형님 그 배우들 쪽에 소문이 있어요.
뭐가?
뭐요?
성동일 선배 때문에 왔다.
아, 그렇지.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 배우 쪽에 이미 소문이 이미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동일 형이 하도 얘기해가지고 100번 찍어.
뭐라고?
운동하시는 거예요?
예, 진짜 자연스러워.
여기 이제 내전근.
아, 역시 안 해.
여기 이제 내전근 요걸로 하는 거거든요.
아시네요, 아시네요.
요거 축구 선수분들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외전근은 어디죠?
외전근 여기죠, 여기.
아,
여기.
여기 내장
보통 내가 여기면 외가 여기지 않을까?
나. 야, 여기 다 또라이야!
했어요.
아니 이거를.
제가 진짜 정상적이라는 걸 오늘 아시게 될 겁니다.
그나마 네가 좀 정.
그나마.
야,
형 근데 좋지 우리가 오니까.
아, 좋아. 아, 혼자 이렇게 우울하게 있다가
아니, 형이 이렇게 북적북적한 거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지.
아, 진짜?
형, 아! 자, 우리 형을 위해서 우리 그 뭐 형이 이사 오신 지는 꽤 됐지만 아, 집떨이.
네, 예. 집떨이.
집떨이 선물을 선물 한번 꺼내보자.
집떨이 선물.
아,
나부터.
제거 먼저 주세요. 제거 먼저 주세요.
이거 이미 나와 있으니까.
제거 나와 있으니까.
아, 아이고.
저는 이거 형님. 요즘 이게
요즘 요게 이제 유행하는 집떨이.
요즘
집떨이 세트.
이거 누가 해온 건데?
이거
만들어 놓은 거.
아, 이경이 합격!
감사합니다.
합격!
이게 요즘
야, MZ답다, MZ답다.
찍어서 SNS 올리면 반응 좋아요.
알았어.
아유, 이거 좋다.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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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의 있다. 고생해서 고생.
우재.
저는 요즘에 진짜 이 너듬이 있는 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합격해야 된다.
맞아.
야,
이런 류의 안경이 인기가.
네.
이거 여기 괜찮다.
야, 진짜?
예쁘다.
우재가 또 형 패션 쪽으로 얘가.
아, 모델 아니.
그러니까 자기는 별로지만.
아, 야, 진짜.
어디 보자.
너무
괜찮다.
괜찮다.
잘 어울린다.
아, 아,
잘 어울리는데.
아니 아니라 그랬는데.
진짜 괜찮아요.
진짜?
체크 셔츠 입으면 너드 지금 돼.
그치, 맞지, 맞지.
아, 이거 야, 너 잘 사왔다.
네.
이거 형한테 딱이네.
이게 원래 이게 패션이에요.
약간 이 느낌이 있는데.
그리고 이거 받고 요거 좀 너드하게 다니시다가 좀 조금 멋부리고 싶다 하실 때 이거 가세요.
뭐 있다, 뭐 있다.
뭐예요?
뭐야?
오!
이거 형 하하가 자주 쓰는 스타일이야.
오.
봐봐봐.
미쳤다, 와.
봐봐.
진짜 귀엽다 형.
아, 이거는 코스프레잖아.
형 근데 형 얼굴에 티 다 나요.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분위기 끌어올려, 분위기 끌어올려.
아야.
형, 근데 저는 합격.
이건
아, 합격, 합격.
합격.
아, 이거 아니 세몬데.
형님 왜 줘요 형님?
잠깐, 잠깐. 아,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아, 나 진짜.
어디가?
아유,
왜 그래요? 쟤 왜 그래?
아니, 아니,
갑자기 용돈 주시는. 어머, 용돈이에요?
네, 이게 선물 받으니까 내가 저기.
용돈이에요?
정말요?
이경이 자, 이경이 자. 예.
와.
감사합니다. 오래 다십시오.
안 받아도 안 받아도.
아니, 이거 새해니까.
그래, 새. 아, 좋아, 좋아.
싸.
야, 근데 형이 자꾸 10,000원 주니까 무슨 우리가 저 중고거래하는 거 같잖아.
그러니까 당근마켓. 저는 사실 이제 저번에 나오셨을 때 제니 가방으로 조금
아, 그렇지.
MZ 좀 그런 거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그 제니 폼 롤러를 제가 왔어요.
아, 제니가 이걸로 운동하는구나.
밑에 요가 매트 깔고 하시라고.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다.
근데 이제 혼자 사시니까 혼자 손까지.
아니, 돈 많, 야, 너무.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형님, 이거 레몬 겁니다, 레몬 거.
시원하시죠?
뒤에 불이 있나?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야,
다룰 수가 있.
자, 지금까지 하하형 꼴찌.
아유, 아유.
아이고.
아니, 있어.
11,000원.
아, 11,000원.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11,000원 합격.
진짜 분위기 이어가, 분위기 이어가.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제니 폼 롤러부터 분위기 살아났다.
기대된다, 기대된다. 진짜 팬이었다, 예전부터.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MZ 느낌으로 이렇게 잔망 루틴.
아, MZ 좋아합니다.
여기에 담아와봤어요. 이건 제가 직접 준비를 했는데요.
MZ 좋아합니다.
바로 집에서도 오로라를 만날 수 있어요.
아, 우리 애들 이거 하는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비서분 혹시 이거 암막 버튼 좀 조금 쳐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귀찮아, 귀찮아.
네.
아, 안마.
왜 귀찮아? 우리 이거 해보자 이거.
아, 그래?
한번 내보자.
아, 그래.
그래.
불도 다 꺼드릴까요?
어, 좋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불도 끄 주세요.
네.
불도 끄.
불도 꺼. 아니, 뭐 다 꺼줬지, 뭐.
어때? 어때?
이거 별이고.
우와, 어때요, 여러분?
야,
아니, 달 뛰어봐.
해봐.
달을 띄워야 돼.
진주야.
달도 띄워야
와.
너무 별론데?
엄청 세다. 내가 달 없어?
돼. 우리 집 거 달 있는데.
달 뛰어봐.
어때?
무서워.
소리 뭐야? 무서워. 어때?
무서워.
소리 뭐야? 무서워.
안 돼.
진주야, 뛰어봐.
달이 없어. 오로라가 달이.
야, 너무 무서워.
야, 귀신 나오겠어.
아니, 씨. 야, 이거.
야, 저기 저승사자 서 있어.
야, 집에 저 귀신 나오지, 저거. 아니, 이거 너무 무섭잖아.
광규야.
야, 이거.
아, 광규야.
야, 이거.
아,
이제 갈 때가.
광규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광규야.
광규야, 이리 온나, 온나.
광규야. 이제 나랑 가자.
근데 진주야.
진주야, 요거는 네가 가져가. <laughs> 아니, 아 무서워요. 혼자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어. 형, 저는 그 형이 혼자 사니까 나는 단백질 형. 내가 이거 진짜 먹는 거야.
진짜로?
어. 아 그리고 요거 형 비타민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지.
네.
어 근데 여기 세트로 쫙 갖고 왔어.
내가 내가 오, 좋아 좋아.
좋지 좋지. 아 좋지 역시.
야 이게 종합.
어 맞아.
형님이 드시던 거 있구나.
너 합격이야.
그냥 합격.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요거는 요건 렌즈 1분만 돌려서 먹어.
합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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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잘 먹을게.
요즘에 먹기 잘 나왔어.
자.
감사합니다.